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이주해실장입니다. 오늘은 파주 금촌에 위치한 신축 빌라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 현장은 얼마 전에 저희 김정환 팀장님이 쇼츠에 올린 그 현장이고 풀 영상 보고 싶다고 해서 제가 오늘 빠르게 나왔습니다. 자, 여기 이 현장은 한 개동 여덟 세대를 분양하는 현장이고요. 모든 세대가 이렇게 정남향으로 자리하고 있어요. 그리고 보이시는 것처럼 주차 공간이 넓어 보이죠. 세대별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 가능해서 각 세대별 두 대 이상씩 주차가 가능하십니다. 초등학교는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어서요. 정말 바로 앞이에요. 아이들 키우는 세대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주변 인프라도 꽤 좋습니다. 금촌역까지는 한 도보 칠, 팔 분이면 이용 가능하시고요. 마트, 병원, 뭐 공원 이런 것들도 도보로 주변에서 이용이 가능하세요. 아, 그리고 요새 주변에 사실은 재래시장 같은 건 보기 좀 힘들잖아요. 그 여기는 또 재밌는 포인트, 재래시장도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오늘 이 보실 집이 또 이런 위치 외에도 안에 기본적인 옵션이 꽤 좋습니다. 자, 빨리 들어가서 안에 내용 한번 보실게요. 네 칸 정도 계단 올라오셔서 엘리베이터, 아이고, <laughs> 엘리베이터, 예, 타실 수 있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팔 인승 엘리베이터가 시공되어 있네요. 네, 올라가 보실게요. 네, 전용 이십일 평, 실사용 사십 평으로요. 전실 모습 설명드릴게요. 들어오시면서 바로 좌측으로 키 큰 장으로 위부터 아래 띄움 시공된 네 칸짜리 신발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서 우측으로 보시면 굉장히 분위기 좋죠. 사이즈도 좋고 이쪽에 또 추가 수납장이 상부장으로 이렇게 있어요. 아래쪽에 보시면 벤치, 예, 앉아서 신발 벗고 신을 수 있는 공간인데 여기 또 이렇게 열어서 안쪽에 조금 지저분한 물건들 같이 수납도 가능할 것 같아요. 애들 뭐 줄넘기, 뭐 애들 실내화 이런 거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이시면 어, 여기 보이시는 쪽으로 우측에 이렇게 유리블록으로 된 창이 있어요. 굉장히 은은하고 밖에 채광이 그대로 다 들어오면서 되게 은은하고 분위기 있는 입구의 모습이고, 위에 또 이렇게 또 라인 조명으로 포인트까지 넣어주어서 굉장히 입구 모습이 편안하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실 건데요. 여기 중문은 사선으로 이렇게 멋스럽게 놓인 화이트 프레임의 스윙 도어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들어가 보실게요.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바로 왼쪽에 있는 작은 방이에요. 네, 이렇게 들어오시면 어, 방 사이즈도 꽤 괜찮고요. 바닥은 타일 마감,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각 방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온도 조절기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큰 사이즈로 채광 환기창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방은 이렇게 따로 붙박이장이 놓여 있어서 안쪽으로 디귿자 크진 않지만 이 시스템 행거에 아이들 따로 수납 가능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자, 이제 나가셔서 또 다른 방 보여드릴게요. 자, 나오시면서 바로 옆에 위치한 공용 화장실 보실게요. 와, 진짜 욕실 정말 멋있습니다. 꼭 호텔에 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사이즈도 굉장히 좋고요. 긴 세면대, 여기 보이시는 것 이렇게 호텔 느낌의 졸리컷 시공이 되어 있는 예, 세면대가 있습니다. 그레이톤이 약간 딱 받쳐주는 게 느낌 자체도 굉장히 우아하고 차분해요. 안쪽에 보이시면 여기 조적 욕조가 되어 있어요. 보통 빌라에서 사실 조적 욕조는 정말 보기 힘들거든요. 사이즈도 꽤 괜찮고 굉장히 고급집니다. 여기도 역시나 밖에서 보셨던 그 유리블록으로 이렇게 채광창 마련해 놓아서 굉장히 우아한 아늑한 느낌이 드네요. 아, 또 하나 여기 비데가 일체형 도비도스 비데가 들어있습니다. 들어오시면서 우측에 있는 또 다른 작은 방 보실게요. 아, 제가 그리고 요거 아까 예, 살짝 봤는데요. 손잡이가 푸시 이렇게 밀어서 당겨서 여는 형태의 손잡이가 마련되어 있고요. 어, 역시나 여기도 사이즈 괜찮아요. 또 다른 작은 방 하나거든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책장을 놓아서 서재나 아이 공부방으로 꾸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나 역시나 이렇게 채광창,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집에 어쨌든 하이라이트일 것 같아요. 저도 보자마자 사실 깜짝 놀랐는데요. 이제 들어오셔서 안쪽에 가운데 위치한 주방과 거실인데요. 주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식탁 자리예요. 다이닝 공간으로 어, 쓰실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이렇게 또 확보가 되어 있고요. 뒤쪽에 보이시면 뒤쪽에 보이시는 이 주방이에요. 근데 주방을 가기 전에 자, 요거 한번 꼭 보여드리고 싶어요. 어, 티비, 엘지 칠십오 인치 회전형 티비가 이렇게 무상 옵션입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가 이제 주방 공간이잖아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을 가운데 넣어서 이렇게 기역자 형태의 주방을 쓰시는데 이 아일랜드 식탁도 굉장히 활용도가 좋아 보이고 여기서 요리를 하시면서 티비를 보실 수도 있고요. 바깥쪽으로 돌려서 거실에서도 보실 수 있겠죠. 식사하시면서도 보실 수 있고 다이닝 공간으로 돌아가니까 그게 굉장히 매력적인 <laughs> 티비가 있습니다. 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아래쪽 예, 쭉 싱크장이 있는데 여기에 또 하나의 포인트들이 있어요. 오, 독일제 하드웨어 제품을 쓴 요 싱크 수납장, 네, 시스템장이 굉장히 지금 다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공간 공간에 이렇게 멋있게 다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쪽에도 보시면 자, 네, <laughs> 재밌죠? <laughs> 저 이거 열어보다가 날샐 뻔했어요. 네, 되게 재밌는 <laughs> 이렇게 네, 요런 <laughs> 장들이 있어요. 재밌어서요. <laughs> 자, 여기 이 분위기 자체가 사실은 주방이긴 한데 제가 깜짝 놀랐던 건 여기서 요리를 하면서 제가 정성 들여 요리를 해서 앞에 있는 식구에게 대접하는 느낌이 들 수 있는 꼭 마치 일 인용 레스토랑에 온 듯한 느낌이 드는 그런 주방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어, 탐나는 주방이네요. 자, 역시 예, 기역자 동선을 따라서 안쪽으로 사이즈 괜찮은 다용도실이 또 이렇게 있어요. 네. 채광 환기창 잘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세칸 주방으로 쓰실 수 있는 보조 싱크대가 하부장으로 들어 있습니다. 안쪽에 이 공간 충분히 세탁기, 건조기, 뭐 워시로 놓으셔도, 워시 타워 형태로 놓으셔도 되고 이렇게 이 공간으로 일자, 네, 이렇게 놓으셔도 활용은 가능하시겠죠. 공간 사이즈가 원체 좋으니까 뭐, 네, 활용도도 되게 좋아 보이네요. 자, 음, 널찍한 공간 넓은 주방 보셨고요. 확실히 요, 이 공간으로 해서 이렇게 일체, 어, 오픈형 거실이긴 한데 이 공간에 이렇게 꽉 막질 않아서 그런지 굉장히 개방감이 좋은 것 같아요. 어, 거실하고 주방은 전체 포세린 타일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정면에 이렇게, 어, 시스템 이중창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여기 엘엑스 하우시스 이중창을 사용했습니다. 역시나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실링 팬이 되게 멋있는 화이트, 어휴, 프로펠러 같아요, 진짜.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쪽으로 어, 창문형 공기청정기가 이렇게 무상 옵션입니다. 네, 기본 이런 배려들도 되게 좋죠. 네, 되게 널찍하고 시원한 개방감 좋은 거실까지 보셨고요. 이제 마지막 안방 한번 보실게요. 안방 사이즈도 꽤 괜찮습니다. 이렇게 침대 퀸 사이즈로 놓아도 충분히 여유 공간이 있는 사이즈고요. 각 세대별로 안방 이렇게 테라스가 마련이 되어 있어요. 뭐 사이즈는 그렇게 넓진 않지만 이 공간도 예쁜 화분들로 활용해서 포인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방에는 파우더룸, 드레스룸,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쪽에 보이시는 건 문 뒤쪽에 이렇게 이 공간을 활용해서 파우더룸을 만들어 놓았어요. 이 정도면은 충분히 의자 놓고 화장하시고 하시는 네, 공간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서 아치형 문 입구를 만든 드레스룸 보실게요. 자, 드레스룸도 사이즈 괜찮죠? 이렇게 기역자 요거 시스템 행거 요 자체 다 쓰시고 안쪽에 옆쪽으로 이렇게 자, 작은 공간에도 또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게 해놨어요. 충분히 두 분 쓰실 정도 사이즈는 될 것 같은데요. 안쪽에 화장실인데 보실게요. 자, 역시 안방 화장실도 은은한 이 그레이톤에 묵직하게 잡혀있는 이 모습이 정말 예, 작지만 또 호텔 화장실 같습니다. 역시나 졸리컷된 세면대도 멋있게 앉아있네요. 오늘의 집 잘 보셨나요? 제가 오랜만에 촬영을 나와서 그런지 살짝 긴장도 했고요. 또 여기 인기가 좀 많아요. 그래서 촬영하는 중에 계속 손님도 오시고 그래서 조금 빠르게 예, 좀 촬영하다 보니까 약간 불편한 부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양해 말씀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보신 집 외에도 민성하우스는 파주, 김포, 일산 다양한 매물 가지고 있으니까요. 보고 싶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민성하우스의 이주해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